안녕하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 사도 바울의 생애와 전도 사역을 함께 공부하고 있는 전주 기린로교회 문요한 형제입니다. 지난 시간엔 사도 바울이 어떤 배경에서 태어났고 자랐는지, 또 어떤 공부를 하며 청장년기를 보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었던 바울이 왜 그런 열심을 가지고 초대교회 성도들을 잔멸하려고 했는지 하는 상황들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회심하는 사건과 본격적인 전도여행 전의 행적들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사도행전 구 장부터 시작됩니다. 바울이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을 구인하러 갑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 가서 다메섹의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메섹은 현재 시리아의 수도인 다마스커스입니다. 다마스커스의 히브리식 발음이 다메섹인 거죠. 구약에서는 아람의 수도였으나 아시리아에게 멸망당했, 멸망당했다가 이후 로마의 지배하에 놓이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부터는 약 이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지만 오래전 아브라함 때부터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맺어온 까닭에 많은 유대인들이 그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네로 황제 때 이곳 다메섹에서 학살된 유대인의 숫자가 일만 오백 명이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는 것이 당시 얼마나 많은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는지를 확인시켜줍니다. 바울이 향하고 있던 다메섹은 당시 아레다 사 세가 통치하던 나바티안 왕국이었지만 실질적 지배는 로마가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로마는 마카비 왕조부터 이어져 오던 이스라엘 대제사장에게 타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을 구인할 권리를 계속해서 인정함으로써 점령지 관리를 공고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에 있는 성도들을 결박하기 위해 대제사장에게 승인을 받아서 다메섹으로 향하게 됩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자신을, 자신이 부인하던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은 사도행전에 총 세 번, 구 장과 이십이 장, 이십육 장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가이사랴에서 아그립바 왕에게 변호하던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바울을 향한 빛이 비춰졌고 바울이 땅에 엎드려졌을 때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셨습니다. 이 음성을 바울 혼자 들었고 바울은 이 사건 이후로 눈이 안 보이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제자들이 전한 복음이 진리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에 나온 가시채는 농부가 밭을 갈 때 소들이 고집을 부려 앞으로 나가지 않을 때 소들을 앞으로 움직일 목적으로 사용된 도구입니다. 소의 다리 뒤쪽에 가시채를 걸어서 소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거나 앞으로 가지 않으면 뾰족한 가시채가 소의 뒷다리를 찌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바울에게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마도 그는 앞 과정에서 주의 제자를 핍박했지만 그들의 행동을 보면서 양심의 찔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아마 스데반의 죽음을 보면서 양심의 찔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스데반이 죽을 때 어떤 고백을 했죠? 사도행전 육 장 십오 절에 보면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또 칠 장 육십 절에는 무릎을 꿇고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두 말씀처럼 자신들이 핍박하지만 스데반은 자신들을 저주하기는커녕 도리어 용서해달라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양심의 찔림을 받았을 것입니다. 두 번째, 바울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보면서 양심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바울은 예루살렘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백성들을 사랑으로 섬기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한 예수가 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는가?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히고 욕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을 위해 예수가 어떻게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가?
로마서 일 장 사 절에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예수는 십자가에 처형되어 장사 지내지 않았던가? 그런데 어떻게 지금 그가 나에게 말할 수 있단 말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바울이 그때 갑자기 진리의 밝은 빛이 바울의 영혼에게 비치었고 그제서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서 바울이 언급하듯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니라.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십자가의 저주가 예수님 자신이 받으신 것이 아니라 바울 자신을 위해 대신 저주받은 것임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난 후로 인간적인 좋은 조건과 유대교의 시, 신임을 해로 여겼을 뿐만 아니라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아무런 가치가 없었고 심지어 저주스러운 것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여겼을까요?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안다는 단어는 체험적으로, 인격적으로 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이 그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두 번째, 주님을 만난 후 주님이 그에게 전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인간의 좋은 조건과 종교의 신임장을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주님을 얻기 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주님 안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율법의 의식이나 예식, 그것을 지키는 선한 행위로 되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의를 자신에게 전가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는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영광의 빛을 보는 순간 바울은 눈이 멀었다고 말씀드렸죠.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유다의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유다의 집은 직가라고 부르는 거리에 있었는데요. 직가는 이름 그대로 동에서 서로 일직선으로 뻗어져 있는 다메섹에 들어가서 걷게 되는 일 점 오 킬로미터의 직선 대로입니다. 지금은 몇 개의 석주와 로마 시대의 건축물 일부가 남아서 과거의 모습을 짐작할 수 있을 뿐인데요. 이 도로를 중심으로 무수한 골목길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재 직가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 유다라는 사람의 집으로 오게 됩니다. 그리고 기도 가운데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나니아를 통해 안수를 받게 되고 눈을 뜨게 됩니다. 아나니아는 당시 다메섹에 살고 있던 유대인으로 사도행전 이십이 장에서 소개하기를 경건한 사람이고 주변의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받는 사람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눈을 뜨고 난 이후 바울은 아나니아를 통해 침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메섹에 있는 주의 제자들과 함께 며칠을 함께하고 바로 각 회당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그리스도가 되신 것을 증언하게 됩니다. 다메섹에 있던 유대인들이 모두 놀랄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을 포박하기 위해 온다던 바울이 갑자기 회당에서 예수님을 전파하는 모습에 놀라고, 다른 유대인들은 바울이 부정하던 예수님을 앞장서서 전하고 있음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이 회심한 이후 어떻게 행했는지를 살펴보려면 바울이 기록한 갈라디아서와 고린도후서를 함께 봐야 합니다. 좀 전에 살펴본 것처럼 사도행전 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을 체포하러 다메섹으로 가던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받고 다메섹 회당에서 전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일 장에 자신을 소개하면서 구원받은 이후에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메섹으로 돌아왔다는 내용이 일 장 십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으로 돌아온 이후에는 사도행전 구 장의 사건과 고린도후서 십일 장의 동일한 사건인 광주리를 타고 내려와서 예루살렘으로 간 사건이 펼쳐집니다. 이렇듯 사도행전과 서신서를 함께 보면 내용을 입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관련해서는 중간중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에 나와 있는 아라비아라는 곳은 아라비아 반도가 아닌 지금의 요르단 땅의 페트라를 말하는 것으로, 당시 페트라는 나바티안 왕국의 정치, 경제, 종교 문화의 수도였습니다. 페트라에 있는 알카즈네의 모습입니다. 예전에 여기에 엄청난 보물이 숨겨졌을 것이라고 했지만 실제는 이곳은 아레타스 사 세의 무덤이었습니다. 나바티아인들은 두사레스 신을 믿었던 것으로 보이는데 그 신은 헬라식으로 쾌락의 신인 디오니소스였습니다. 그들이 인신제사를 드렸는데 역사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전파했기 때문에 아레다 왕이 바울을 잡으려고 했던 이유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실제 기록상 아레다 사 세 왕의 통치 기간이 비씨 구 년부터 에이디 사십 년으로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시간에 연대기를 정리하면서 하겠지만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에 예루살렘 공회에 대한 사건이 나오는데 이 공회를 에이디 사십구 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공회에 참석한 시기가 십사 년 후라고 되어 있으니 역으로 계산하면 바울이 회심한 연도는 에이디 삼십오 년이 된다는 사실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사도행전 구 장과 고린도서 십일 장에 비슷한 사건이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 있을 때 발생합니다. 바울이 다메섹과 아라비아에서 삼 년 정도 사역한 것으로 보이는데 갈라디아에서 일 장 십팔 절에 그 후 삼 년 만에 라는 표현이 이를 뒷받침해 줍니다. 이 삼 년의 마지막 때에 다메섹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기로 공모하고 앞에서 봤던 아레다 사 세 왕도 바울을 잡으려고 하는 상황에서 바울의 제자들이 밤에 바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고 그가 예루살렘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다메섹에서 삼 년이 지난 후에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이디 삼십팔 년쯤 바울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 제자들은 바울을 두려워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 어떤 일을 했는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바나바가 등장하게 되고 바나바가 바울이 구원을 받게 된 경위와 그가 다메섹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제자들에게 말하게 됩니다. 이 바나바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바울은 베드로와 야고보를 만나게 됩니다. 그 후 바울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바울은 제자들과 함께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됩니다. 이런 모습을 지켜보던 유대인들이 바울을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그 상황에서 제자들이 바울을 가이사랴로 데려가고 가이사랴에서 바울의 고향인 다소로 배를 타고 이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가 바울이 회심한 이후 그의 초기, 초기 사역이 되겠습니다. 바울의 놀라운 변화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 시간엔 이방의 전도의 기지인 안디옥 교회와 바울의 일 차 전도여행의 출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